필승! 탈 차량 이 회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둘. 한 번 더 차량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필승!
안녕하세요. 오시느라 고생도 많으셨습니다.
전부 다 국인.
반갑습니다. 어떻게 다닙니다.
예, 어, 연평도 공부하려면 막 돈이 많이 낭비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진 않습니다. 해수부 장관한테 말씀할게요.
네. 외부 장관이 오셔가지고 우리 어민들한테 무슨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는지 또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으신가요? 차분하게 이야기하는 그런 발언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우, 같습니다. 이게 하나. 언론에 다 보도됐다시피요. 그 뭐야, 서해 엔엘엘 지역 그건 공동 이렇게 발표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저 해수부 장관님하고 통일부 장관님하고가 어떻게 이제 음, 해야 되는지 그런 것을 그 한 귀절이 있는데 그걸 우리가 뭐 다 결정해서 선물을 드리러 온 게 아니고, 아, 우리 어민들께서 무슨 것을 요구하는가를 듣고
선주협회장 정도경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환경에서 규제를 완화해주고, 그 다음에 연평도 어민들이 이렇게 실상이 힘든 거를 반영, 어민들을 위주로, 연평도 어민들 위주로 반영해가지고 정책을 세워줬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매스컴을 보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엘엔엘이에요. 엘엔엘. 무조건 우리가 요구한 대로 될 상황도 아닌 것 같고, 북측에서도 경제적인 이득이 생기지 않는 한은 분명히 뭔가 태클을 걸고 나올 텐데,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건지 진짜 목적은 그래서요, 우리 어민들 얘기만 얘기, 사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게 그거예요.
그 만나봐야 알죠.
뭔가 좀 들고 오신 건 아닌가 이렇게 막연한 기대를 했는데 우리 얘기만 듣는다는 것도 조금 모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분 장관님께서 혹시라도 뭐 외교부 장관님도 계시지만 뭐 저쪽 사람들의 생각, 뭐 이천칠 년도에 있었던 그런 부분에 대했던 부분들, 지금 현실적으로 가시적으로 가고자 하는 우리의 생각들이 어떻게 교차하는지를 좀 일부 듣고 싶어요.
저희 정부는 우리 주민들을 대변한다는 입장에서 북쪽하고 협상을 공격적으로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사전 단계로서 오늘 여러분들 찾아뵀다 그렇게 이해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매스컴에서 공동 어로 평화 수역을 지정하고 공동 어로구역을 지정하는데 육지배들 기자가 보내준 적인데요. 부산을 기반을 둔 대형 선망과 대형 트롤이 이 공동 어로 수역에서 조업을 한다는 이런 기자, 기사가 떴습니다. 근데
그것도 희망사항이겠죠.
예, 그래서 뭐 협상 중이라는 얘기도 나왔고요. 어민들이 찬성을 합니다. 그런데 공동 어로 구역을 지정해가지고 타 지역 배들이 들어와가지고 조업을 할 수 있는 거는 그거는 무조건 반대입니다. 육십 년 동안 어떤 규제와 통제에 엄청난 피해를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연평도 어민들만 조업할 수 있는 수역을, 공동수역을 지정한다면은 그거는 찬성인데 타 지역에서 들어오는 거는 반대다. 이거는 강력하게 주장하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위원님.
혹시라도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여쭤보는 건데 혹시라도 이 북이 주장한 선하고 남측이 뭐 서로 협상을 해가지고 선이 지정될 거 아닙니까?
생태 보존지역으로 이렇게 얘기해요.
선이 지정된다라고 할 때는 저희들 입장이 그래요. 그 동서남해를 통틀어 가지고 지금 자원이 급속하게 고갈이 돼가지고 지금 황해도 연안을 비롯한 이 지역만이 지금 유일하게 그 황금 어장의 자원 보고이자 산란장이기 때문에 만약에 남북 간에 어떤 데드라인 선이 정해진다라고 하면 남쪽으로 뭐 북쪽으로 어느 정도 지정선을 어족자원 수면 보호구역으로 설정을 해보자 하는 게 저희들의 생각이거든요. 저희들이 뭐 이천 나가가지고 저기 할 때 뭐 부수적으로다가 대안에 대한 거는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그걸 갖고 그림을 갖고 얘기 논한다는 건 조금 으로다가 대안에 대한 거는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그걸 갖고 그림을 갖고 얘기 논한다는 건 조금 뭐 아무것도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해수부 그 담당 국장 과장하고 그 면담 예정이 다 잡혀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이야기는 그때 좀 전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어, 어민에서 또 이쪽 동방 쪽은 수심이 낮습니다. 수심이 낮아가지고 거의 뭐 삼에서 오, 육 미터 요쪽 바깥으로 가야 이제 이쪽에 고리인데 이쪽까지는 뭐 엔엘엘까지는 우리가 갈 수가 없잖아요. 이쪽을 자원보호구역으로 지정하고 그 다음에 이, 아, 서방 쪽은 이쪽을 다 자원보호구역으로 지정해주는 것이, 왜냐하면 이쪽이 중국어선들이 계속 들어와서 자원이 조금 회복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자, 이쪽은 이쪽으로 일부만 어, 공동으로 주민들의 좀 통합적으로 어, 회의를 해가지고 건의를 드리는 겁니다.
예, 그 저는 이제 제가
어쨌든 그때까지는 엔엘엘은 전혀 손대지 않는다. 이거는 또 남북한 간에 구십이 년도 우리가 발효가 된 남북 기본합의서에도 남북 간에 합의가 돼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이걸 논의하기 전까지는 엔엘엘은 서로 건드리지 않는다. 그래서 그런 전제하에서 저희가 북측하고 공동어로 수역이 되든 평화 수역이든 협의를 해나갈 것이고요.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이제 협의를 저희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남북이 주민이나 일반인한테 절대적으로 무력행위를 안 한다는 기본 전제는 반드시 조건이 붙어서 그 이후에 엘엔엘이든 공동해역이든 이게 선정돼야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게 정부 입장하고 똑같고 대통령 입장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고, 하고 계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박 계장님 말씀하시는 안전하게 우리가 조업할 수 있는 환경을 다 만들어 놓고 그 선상에서 남과 북이 공동 이익을 위해서 공동으로 수역도 만들고 또 뭐 다른 이런저런 그 수산 협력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만들어 가야지.
그러니까 이런 생각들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예.
이게
빨리 돼. 또 북쪽하고 군사적인 문제 또 이 정치적인 문제를 풀어나가는 선행 절차는 반드시 밟아야 우리 어민들도 안전하게 뭘 작업을 할 수 있는 또 뭐 그 어로 작업을 하더라도 뭔가 좀 계획적으로 장기 계획을 세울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런 선행 과정이 반드시 필수적이다. 그런 점에서 저희들은 일단 북쪽하고 회담을 해봐야 되겠는데 그 전 단계에서 우리 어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고 그걸 듣고 나서 저쪽하고 회담해야 되겠다. 그걸 위해서 오늘 찾아뵀습니다.
우선 뭐 보시는 대로 우리 이제 외교부 장관님도 중국하고 또 관련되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또 엔엘엘 자체도 또, 또 저희가 앞으로 미국이나 뭐 이런 데하고 평화협정, 평화체제 논의할 때 같이 논의가 되고 그런 차원에서 오셨고 또 뭐 저희 스스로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만 이렇게 장관 네 명이서 직접 우리 어민분들 의견을 들으러 이렇게 왔다는 자체가 어, 과거와는 달라진 거다.
그렇죠.
예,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어쨌든 뭐 저희가 일부러 늦출 필요도 없겠습니다만 또 최대한 빨리 하려고 하는데 해수부 장관 말씀대로 또 북측이란 상대가 있고 밟아야 될 단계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차분하게 예, 저희가 계속해서 소통을 해가면서 우리 어민분들과 소통을 해가면서 풀어나가겠습니다.
잠깐만, 제가 국방부장관님 잠깐 잠깐 한 말씀 드릴게요. 지금 저 뒤쪽에 석도 앞에 보면은
어항들, 또 연안항들 좀 빨리 정보하게 협조를 하겠습니다.
세상을 대한민국을 다니다가 난 이런 포구 보지 못했어요. 내가 사는 동네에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아까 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조금 확정적이다 싶었었는데 정권이 바꾸면서 이명박 정권이 또 백지화 지금 달도하고 석도 부분에 지금 이제 북한 그 해상공원을 건립해서 어민들의 그 수산물 복합센터를 지어서 일체 들어올 수가 없는 입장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그것처럼 제일 좋은 방법은 없겠다라고 생각을 많이 가질 것이고 또 일자리 창출도 될 것이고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많이
지금 저 중국어선 들어오는 것들이 이보류를 아마 낼 거예요, 북한한테.
예.
그래서 지금 오월달 중으로는 장성급 회담을 먼저 하도록 남북 간에 발표를 같이 했지 않습니까?
서해오도가 이제 대책을 구축하고 있는 기회가 되면은 저희한테 서해오도한테 기회를 주세요.
예.
우리가
따라서 일단 중국이 북한한테 돈을 주고 어업한다는 거는 지금 안보리 결의상 불법입니다.
네.
그래서 중국이 안보리 결의를 뭐 충실히 이행한다 하는 원칙적인 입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불법사항이 발견이 되면은 그거를 중국한테 계속 얘기를 하고 뭐 또 우리 해역에 들어와서 하는 이 불법 문제에 대해서 외교부가 그 중국 외교부하고 계속 지난주에도 협의를 했고요. 그래서 어, 협의도 하고 또 중국 스스로 이렇게 어민들에 대해서 계도를 하도록 계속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수산업과 관련해 북한의 수산업과 관련해서는 그 안보리 제재가 완전히 걸려 있기 때문에 중국이 거기에서 뭐 이렇게 들어가서 어업을 활동한다거나 돈을 준다거나 특히 이런 거는 그 뭐 그렇게 할 수가 없는 상황에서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뭐 외교적으로도 계속 문제를 짚을 것이고요.
어민들이 수산물 센터를 지어서 그 두 군데가
일 점 오, 일 점 오를 놓고서
묘박을 사이가 파도를 막아주기 때문에 좋습니다.
두 군데가 장소예요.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곳입니다.
지금 정박하고 잠자고 있어요. 지금 밤에는 작업하고 낮엔 자고.
선착장이 되지는 않고 이제 바다에 묘박을 하는 만든.
예, 예. 왜냐면 이제 바람이 부니까 바람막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걔들이.
근데 일 점 오 라인선에 북쪽으로 올라가가지고 보란 듯이 잠자고 있고.